오늘은 하느님 말씀 주일입니다. 교황님은 이번 주를 하느님의 말씀 주일로 선언하셨죠. 우리 모두가 하느님 말씀, 성경을 더 귀하게 그리고 친숙하게 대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오늘 이 말씀이 마음에 와 닿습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하느님의 말씀에는 이루시는 힘이 있죠. 말씀을 통해 세상을 창조하신 그 모습만으로도 우리는 그 힘을 충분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을 살아계신 하느님의 현존으로 듣는다면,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면 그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살아있게 하며 일으키신다는 것을 분명 체험하게 될 겁니다. 이사야 예언자는 말합니다. 비와 눈은 하늘에서 내려와 그리로 돌아가지 않고 오히려 땅을 적시어 기름지게 하고 싹이 돋아나게 하여 씨 뿌리는 사람에게 씨앗을 주고 먹는 이에게 양식을 준다. 이처럼 내 입에서 나가는 나의 말도 나에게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반드시 내가 뜻하는 바를 이루며 내가 내린 사명을 완수하고야 만다. 말씀은 그냥 소리요 문자가 아니죠. 말씀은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의 힘 그 자체이며 하느님의 현존 그 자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품고 기억하고 되새기고 듣는 것은 하느님을 품고 만지고 만나는 행위입니다. 우리가 말씀 안에 있다는 것은 그래서 결국 하느님 안에 있다는 것이고 하느님의 힘에 기대어 있다는 것이겠죠. 새는 하늘에서 가장 편안하고 자유롭습니다. 물고기는 물속에서 가장 자유롭고 꽃은 흙에 뿌리를 내리고 있을 때 자유롭습니다. 그럼 사람은 어디에서 가장 자유로워질까요? 사람은 하느님 안에서 자유로워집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내 말 안에 머무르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된다. 그러면 너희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말씀이신 하느님, 그분 안에서 자유를 살아가며 그분의 현존을 뜨겁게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말씀으로 불타오를 때까지 저는 계속 불을 지피고 싶습니다. 성령께서 함께해 주실 것임을 믿습니다.